참담한 심정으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단군 이래 최대의 부동산 적폐 사건이 우리 사회에 알려진 지 벌써 서너 달이 지나갑니다. 그동안 많은 국민들이 분노하면서 진실이 밝혀지기를 바라고 있는데도 이번 사건의 수사권을 해가는 검찰이 수사를 뭉개고 있습니다. 뭉개는 시간에 소중한 분이, 그 내용을 잘 알고 계시는 분이 사망하는 충격적인 비보를 접했습니다. 먼저 김문기님의 명복을 빌면서 어떻게 우리 사회에 이런 비통한 일이 발생될까 하는 생각에 잠겨봅니다. 대장동 도시개발 특혜 의혹은 너무 어렵게 생각할 게 없습니다. 왜냐하면 전 이재명 성남시장이 자신이 설계했다 이렇게 말했기 때문에 불러서 조사만 하면 됩니다. 불러서 성남시 대장동 도시개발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그리고 설계를 통해서 공공을 가장해서 민간에게 천문학적인 이익을 줬는지를 밝히면 되는 것을 검찰이 수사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분노하면서 당장 특검으로 가야 된다고 촉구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공공을 가장해서 민간에게 막대한 이익을 준 이번 사건, 이것은 이공삼공 세대와 무주택자, 그리고 이 땅의 수많은 국민들의 공정과 정의를 상실케 하는 충격적인 범죄입니다. 이러한 범죄를 그대로 놔두고 우리나라가 잘 되기를 바랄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부동산은 사회 양극화의 기초가 되는 정말 부동산 정책을 잘 시행해야만 되는데, 바로 전 이재명 성남시장은 이와 같이 부동산을 자기 이익에 관해서 경제 공동체를 만드는데 활용했기 때문에 범죄 중에서도 아주 나쁜 악질적인 범죄인 것입니다. 맞습니다. 이러한 기초적인 사실을 검찰이 외면하고 있는 것은 우리 국민들 알기를 우습게 보기 때문입니다. 국민들은 검찰이 국민의 검찰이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권력의 검찰이 아니라, 권력의 시녀가 아니라 바로 국민의 검찰이 돼야 되기 때문에 대장동 게이트의 몸통 이재명은 당장 수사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김문기 같은 님의 고귀한 희생이 없습니다. 이런 고귀한 희생이 없도록 검찰은 당장 수사를 진행하고 이런 수사가 진행되도록 민주당과 국민의힘은 당리 당략적 입장을 떠나서 우리 나라의 발전을 위해서 대장동 게이트의 몸통에 대한 진실을 규명해야 됩니다. 그리고 특검을 통해서 이와 같은 부동산 적폐, 부동산 비리, 부동산 투기, 부동산 부패를 말소할 수 있는 계기가 돼야 됩니다. 그리고 자라나는 우리 후손들에게 희망을 줘야 됩니다. 불로소득의 근원인 부동산, 대장동 게이트가 본질을 보여줘야 됐는데 이것이 해소가 되지 않고 근본적으로 밝혀지지 않으면 부동산의 불로소득은 계속 지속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뜻 있는 시민사회단체들이 모여 대장동 게이트 진상규명 범시민연대를 만들었습니다. 오늘 이 성남 시민들의 발언대를 하고 있는 대장동 특검 촉구 시민연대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성남 시민 여러분, 우리가 이 추위에도 여기 나와서 이렇게 말하는 것은 우리 시민의 자존심을 걸고 성남에서 발생된 토건족들의 부동산을 자기들의 이익을 위해서 이용하고 자기들의 권익을 위해서 활용된 공적 모든 일에 대한 규탄을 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제 우리 성남 시민이 들고 일어나야 됩니다. 성남 시민의 자존심을 갖고 성남에서 벌어졌던 대장동 사건의 진실을 규명하기 위해서 다 함께 일어납시다. 여기서 우리가 촛불을 들고 횃불을 들면 우리나라의 모든 뜻 있는 국민들이 함께 일어날 거라고 확신합니다. 대장동 게이트의 몸통이 밝혀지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 함께 합시다. 우리 모두 추위를 떨쳐 일어나서 우리 모두 외칩시다. 이재명 수사하고 강력하게 처벌하도록 우리 모두 함께 일어납시다. 여러분 감사합니다.